매일 삼 분만 투자하면 차트가 보인다. 주식타파의 박쌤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인포뱅크에 대해서 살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인포뱅크 같은 경우에는 다양한 이슈를 가지고 있는 기업인데요. 어, 다양한 또 사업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서비스 사업을 영위하고 있는데 바로 기업용 messaging 서비스 사업, 양방향 미디어 서비스 사업, 스마트카 서비스 사업을 영위하고 있고, 기타 사업으로는 소프트웨어 개발 및 솔루션 등을 영위하고 있습니다. 특히 이제 주력 사업인 모바일 messaging 서비스는 기업형 대량 발송 메시지인데요. 이거 외에도 국내외 메신저, 뭐 카카오톡, 라인, 페이스북 또는 챗봇, 그리고 보이스 챗봇, 카카오, naver, 구글 등을 연동한 messaging 상담 챗봇 서비스, 이런 것들을 확장을 해서 서비스를 제공해주고 있고, 지식경제부 주관의 더블유비에스 프로젝트를 기반으로 이 스마트카 솔루션 전문 기업으로 변모를 꾀하고 있기도 합니다. 특히 차량용 전자제어 장치 이씨유의 소프트웨어 분야도 진출을 하였기 때문에 이 자율주행 섹터도 엮여 있고, 아까도 언급드렸다시피 챗봇, 보이스 챗봇 서비스를 어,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인공지능 에이아이 그리고 챗 지피티였나요? 네, 요쪽으로도 좀 엮여서 움직일 수 있는 여력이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아, 그래서 어, 인포뱅크 최근에 인공지능 챗 관련 이슈 또는 자율주행 이슈도 엮여서 움직일 수 있는 여력이 매우 높은 기업이다. 그래서 단발성으로 우리가 상승력을 취할 수 있는 여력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 가격적인 전략 간단하게 어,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인포뱅크의 차트를 보시면은 최근 들어서 이 단발성 매수력이 좀 유입이 되었습니다. 물론 이제 살짝 우상향 기조가 계속적으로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, 요쯤에서 이 단발성 매수력이 이렇게 유입이 되었기 때문에 한 번 정도 강력하게 상승이 나오는 장대 양봉 정도는 더 나올 수 있는 여지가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할 수 있는 여지가 있고요. 월봉상 흐름을 보더라도 지난번에 강력하게 상승력을 받고 그것을 거의 다 반납을 했고, 그리고 이십 선과 주봉, 월봉상 이십 선과 이격을 발생시켰기 때문에 최소한 요 이십 선 정도 자리까지 기술적 반등력을 만들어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만 사천삼백 원 정도 자리, 자, 여기를 단기 목표로 잡고 여러분들이 접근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
그리고 손절 라인은 대략 어, 오늘 시가 정도 수준이 손절 라인 될 것 같습니다. 만약에 만 이천사백 원, 자, 요 자리를 이탈시키게 된다면 시세가 조금 부진하게 흘러갈 수도 있어요. 이대로 상승하는 것이 아니라. 그래서 이 만 이천사백 원 손절 라인 잡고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손절 라인, 목표가 라인, 어, 잡고 대응을 하시고, 매수는 만 삼천 원 이하로 접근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만 삼천 원 이하로 여러분들이 매수 접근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여기까지 인포뱅크에 대해서 살펴보는 시간 가져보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